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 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저는 저번 영상에서도 나왔지만 올드페리도넛 직원으로 일하고 있는 바리스타 전병근이에요.
저는 트레이너로 일하고 있는 sports scientist가 꿈인 이상현이라고.
어? 트레이너로 일하고 계세요?
네, 트레이너로 일하고.
아, 진짜요? 그럼 운동을 많이 하셔, 하시겠어요?
어, 많이 하고 공부도 많이 하고 운동보단 공부를 많이.
아, 운동 왠지,
비보이 출신이에요.
아, 정말요? 같이 이제 비보이 출신.
저의, 저희 스승이에요.
어, 정말요?
저를 가르쳐준 친구.
저는 다 먹을 각오로 준비 운동을 철저히 하고 왔습니다.
어, 무슨 준비 운동이요?
지하철에서 서서 왔습니다.
저는 일단 어제부터 지금 굶은 지 한 8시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8시간이요?
너무 원래 너무 빈속에 먹으면 더 못 먹게 돼요.
고작 8시간이요? 아, 저희가 도넛 챌린지 설명해 드리자면 3단 도넛 7
이거 다 먹어야 돼?
이게 이게 한 세트거든요.
영상에서 본 거랑 좀 다른데?
이렇게 크기가 더 커진 것 같은 전략을 잘 짜야 돼요. 얘를 먼저 먹을 건지, 얘부터 먼저 먹을 건지, 얘를 먼저 먹을 건지.
아, 네. 그쵸, 그쵸. 맞아요. 저희가 먼저 자르는 시간도 드리거든요.
아,
그렇기 때문에 한번 생각하시면서.
아, 자르는 시간도 있어요.
아니, 근데 미니 도넛도 자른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뭐, 되게 전략을 많이 짜왔네.
네, 준비했습니다. 12분이면 봐봐. 3분씩 잘라. 그러면 여기서 3등분씩 해서 탁 먹으면은 네 번의 구획을 나눠서 먹으면 되겠네.
어, 근데 그 큰 거 왜 반은 안 자르셨어요?
저요?
반만 먹겠다는 건가요?
아닙니다.
아니죠?
들고 먹을 거예요. 저는 들고 먹을 겁니다.
아, 목표 시간 어떻게 되시나요?
12분 50초.
12분입니다.
12분이요?
50초, 12분 50초.
어, 그럼 7분은 이미 포기한 상태네요.
아니, 이 사이즈가
어제까지만 해도 카톡으로 장 먹는다고 막 그랬잖아요.
실물을 봐야 돼.
이게 영상으로 보는 것보다 실물이 되게 거대해요.
사람은 응.
크다가 아니야. 거대하다.
맞아, 맞아, 맞아.
거대하다.
거대하다.
크다는 표현은 조금 예의가 없어.
한번 그럼 제가 이 초시계 누르면서 이거와 동시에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준비! 시작!
난 맛있어.
나는 이거. 이게 많이 씹으면 안 돼. 빨리빨리 삼켜야 될 것 같아.
지금 시간 10분 40초 지나고 있습니다. 어, 진짜 이거 13분은 어마어마한 기록이네요.
음,
도넛
진짜 어마어마한 기록인데? 근데 심지어 되게 많이 말도 하시면서,
리스펙.
맞아요.
진짜 리스펙.
오. 근데 나는 좀 친구분이 도전 성공하실 거라 생각하고 있었는데, 지금 시간이.
아, 근데 이게 어려울 것 같습니다.
쉽지 않아요.
지금 느껴지는 게 아까 소스 얘기, 잼 얘기했잖아요.
네.
잼이 확실히 힘든 것 같아요.
아까 방금 빵이 더 어렵다고 하지 않으셨나요?
아, 마음을 이렇게 쉽게 먹고. 어, 지금
어? 장갑을 벗는다는 것은, 아, 고쳐서?
아니요, 아니요. 묻혀, 묻혀서 묻혀서.
네.
짠 한번 하자.
짠하면서 잼 묻히는 거 아니에요? <laughs> 어떤 형태의 도넛인지 알 수 없는 이상한 핑크색이 돼가고 있어요, 도넛이.
힘들 정도.
되게 해체파, 해체파시네요. 해체해서 먹는 음식을 되게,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스포츠 건강 관리하면서 사람 인체도 막 잘 해체해서 막 공부하는 도넛도 해체.
병근 씨는 지금 얼마나 먹은 거죠?
너 두 조각 먹었네.
어우, 잼이. 잼이 거의
아, 이것까지는 먹는다.
아, 그럼 그거 먹고 이제 포기하시는 거예요?
이것까지 하면
이거까지만 먹는다.
아니, 일단은 이것까지고요.
네. 혹시 다음부터는 피넛버터 안 드시고 싶으신가요?
일단 오기를 이기면 안 되는 거야.
아,
끼와 오기를 이기면 안 되는 거야. 사람은 항상 겸손해야 돼.
네.
되게 겸손하게 만드는 도넛이 사람을.
평상시에 한 얼마, 어느, 어느 정도 드세요? 밥을? 밥 양이 어느 정도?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딱 평균적으로 더 좋아하는 그게 있으면은 조금 더 입이 긴 편은 아니에요.
평균?
입은 되게 짧은 편이고.
어, 저는 요즘에는 밥 한 세 공기 정도는 먹거든요.
어? 한 끼예요?
네, 그 정도 먹어요, 요즘에. 이게 아까 처음에 제가 빵이 힘들 것 같다고 했잖아요.
네.
근데 퍽퍽해서 먹는데 좀 불편함이 있었을 뿐 뭔가 잼이나 이런 건 맛있게 잘 먹었거든요.
네.
근데 제가 처음에 요거부터 먹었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로 넘어오니까 이 라즈베리 잼이 너무 많아서 이 친구는 이거부터 먹었잖아요.
어, 네.
그래서 아마 잼이 힘들다는 게 전 처음에 몰랐고 여기는 알았던 것 같아요. 그것만 아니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오늘은 잼이 핑계거리가 돼버렸네요.
제가
<laughs>
제가 일반 수제 도넛은 제가 세 개까지 먹어봤어요. 피넛 두 개, 코코아 하나까지 먹어봤는데 어, 이 친구는
주문하신 아메리카노.
감사합니다.
세상 커피의 소중함을 다시 깨닫게 되는
어, 커피가 맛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